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은 말해요 하루 3번 뭐뭐 한지 궁금해요 해서 제가 제목을 I'm wondering 이라고 잡아놨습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여러분이 좀 흔하게 쓸 수 있는 뻔히 물어볼 수 있는 질문들을 10개를 배우게 될 텐데, 여러분 질문이라 그러면 평소에는 이제 do you 뭐 이렇게 시작하던지 can you, can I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게 되잖아요. 그런데 의문문을 만드는 게 약간 좀 불편하다. 약간 편하지 않다. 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그런데 급하게는 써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I'm wondering으로 이제 문장을 시작하면, 사실 I'm wondering으로 시작하면 의문문의 형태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물어보는 것 같은 뉘앙스를 줄 수 있단 말이죠. 자, 어떤 얘기냐? 오늘은 이제 무조건 I'm wondering if로 문장을 시작하게 됩니다. I'm wondering은 이제 궁금하다란 뜻이에요. If는 여러분이 알고 계신 거가 이제 흔히 알고 계시는 게 뭐뭐 한다면, 만약 뭐뭐 한다면 이런 걸로 많이 알고 계실 테지만 그것도 있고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쓰게 될 거예요. 그래서 I'm wondering if를 그냥 자동으로 딱 입력을 해놓으시고 머릿속에 뒤에 주어 동사만 붙이면 형태상으로는 물음표가 붙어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의문문은 아니지만 의문문 같은 뉘앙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I'm wondering if에다가 you are busy, 너는 바빠, 이걸 붙여주면 나는 궁금해. 네가 바쁜지 아닌지, 즉 너 바쁘니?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요. I'm wondering if you are busy 하면 너가 바쁜지 안 바쁜지 궁금해. 즉 바쁜지 안 바쁜지 알고 싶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의미상으로는 또 의문문 같은 스타일이 돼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I'm wondering if를 가지고 10가지 문장, 그것도 해외 나갔을 때 가장 뻔하게 하게 되는 질문들만 10가지를 묶어보겠습니다. 자, 보통은 지난 5화까지는 제가 아마 텍스트 중심으로 많이 엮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너무 텍스트만 이렇게 해놓으면 재미가 별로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신년도 됐고 뭔가 변화를 줘보고자 그림을 좀 많이 넣습니다. 그래서 그림이랑 텍스트를 같이 넣으면 또 그림을 보고 조금 머릿속에 각인시키는 효과가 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림을 조금 관계되는 그림들로 좀 엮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랑 보고 발음을 한번 따라 해보실 텐데요.
제가 처음 가져온 문장은 I'm wondering if 까지 똑같이 해놓고 he's okay 라고 해놨습니다. 자, 그럼 얘를 더 빨리 하려면 연음을 다 시키면 돼요. 단어들을 다 연음시키면 되는데 I'm wondering은 그냥 I'm wondering, I'm wondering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if와 he's를 다 같이 연결을 시키면 if it's, if it's가 됩니다. Okay, okay. 그래서 한 번에 다 해버리면 I'm wondering if it's okay. I'm wondering if it's okay 가 됩니다. 이렇게 똑같이 따라 해보시겠습니다. I'm wondering if it's okay. 자, 언제 쓸 거냐면 지금 <laughs> 이렇게 구토하는 그런 그림이 있는데 너무너무 술을 많이 마신 거예요. 전날 회식이라서. 그래서 어떤 애가 술을 굉장히 많이 마신 것 같고 그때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 보였는데 그 다음날 이제 회사를 가서 동료들이랑 걔 어제 엄청 마시던데 걔 괜찮나 궁금하네. 이런 정도. I'm wondering if it's okay. 이렇게 씁니다. 자, 그 다음에 관광지에 갔을 때 또는 뭐 아니면 낯선 곳에 내가 좀 익숙한 곳이 아니라 낯선 곳에 가게 됐을 때 생리현상을 해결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화장실 이 주에 없나요? 이렇게 할 때 또 이렇게 쓸 수 있죠. I'm wondering if 그대로 해주시고요. I'm wondering if 하고 문장은 there's a washroom around here. 뜻은 여기까지만 해보면 근처에 화장실이 있어요. 입니다. 근데 그걸 I'm wondering if랑 같이 붙여놓으면 이 근처에 화장실이 있나 궁금하네요. 입니다. 그러면 그걸 누구한테 이렇게 그대로 말하면 어디에 있다고 얘기를 해주겠죠. 자, 연음을 해볼까요? I'm wondering if 그대로 할 건데 if를 there랑 같이 붙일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거의 발음이 if there's a, if there's a, if there's a, if there's a가 됩니다. If there's a. 그 다음에 washroom 그대로 하시고요. Around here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I'm wondering if there's a washroom around here. 만약에 너무 길어서 끊고 싶으면 I'm wondering 끊고 if there's a washroom around here 이렇게 끊어주셔도 돼요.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이렇게 끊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한 번에 연음시키실 분은 연음시켜서 한 번에 얘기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따라해보세요. I'm wondering if there's a washroom around here. I'm wondering if there's a washroom around here. 하면 화장실이 근처에 있나 궁금하네요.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가게 같은 데 갔는데 내일 문 여나 안 여나 궁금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I'm wondering 썼고요. if까지 같이 걸어서 뒤에 놓을 문장은 you open tomorrow. 당신은 내일 문 엽니다. 만 wondering if 다음에 넣어줬어요.
자, 그러면 내일 문 여나 안 여나 궁금하네요. 즉 물어보는 말이죠. 내일 문 여는지. 자, 연음을 시키면 I'm wondering if 하고 you를 같이 하면 if you가 되겠죠. I'm wondering if you open tomorrow가 될 거예요. I'm wondering if you open tomorrow. I'm wondering if you open tomorrow가 되는 겁니다. 따라해 보세요. I'm wondering if you open tomorrow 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물건을 구입하는데 확실히 구입을 해야 될지 아닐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종업원은 많이 좀 괴롭혀놨습니다. 물어보기도 많이 했고요. 그러면은 뭐 제가 나중에 다시 사도 될까요? 또는 그러면 이럴 때는 여기에 buy만 쓰면 될 거고, 아니면은 뭔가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렉센터에 가서 뭘 하는데 예약만 걸어놨고 pay는 나중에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럼 나중에 돈 내도 돼요? 뭐 이런 정도의 의미죠. 그래서 I'm wondering 하고 if까지 걸어놓은 다음에 I can pay later, I can buy later 이런 식으로 써놓으면 내가 나중에 돈 내도 돼요? 나중에 사도 되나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아, 직역을 하면 이제 나중에 pay해도 될지 궁금하네요. 이런 식이 되겠지만 그래서 해보면 I'm wondering 하고 if랑 I를 연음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if I가 됩니다. 그리고 can은 거의 can처럼 발음이 안 돼요. 그래서 큰처럼 발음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보면 I'm wondering if I can, I'm wondering if I can 이 될 거고요. Pay later까지 붙이면 I'm wondering if I can pay later. I'm wondering if I can pay later. 따라해 보세요. I'm wondering if I can pay later 가 됩니다. 나중에 지불을 해도 될까요? 그 다음에 만약에 해외에서 아이를 학교나 아니면 daycare 같은 어린이집에 보냈어요. 그런데 원래 내가 정해져 있는 시간은 항상 내가 픽업해가는 시간은 4시인데 오늘 조금 빨리 픽업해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싶단 말이에요. 픽업하는 거는 그대로 쓰면 되고요. 남자 아이일 경우에는 him, 여자 아이일 경우는 her를 쓸 건데 그냥 him으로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I'm wondering if 다음에 I can pick him up early. 내가 일찍 그를 픽업할 수 있어요. 를 I'm wondering 뒤에다 놓으면 픽업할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가 되겠죠. 연음을 시켜서 if하고 I를 연음을 시키면 if I가 되고 can은 또 큰처럼 발음이 되겠죠. 그러면 I'm wondering if I can pick him up early. I'm wondering if I can pick him up early 가 됩니다. 따라해 볼게요. I'm wondering if I can pick him up early 가 되는 겁니다. 오늘 빨리 얘를 픽업해도 될지 데려와도 될지 궁금하네요.
그 다음에 옷가게에 갔어요. 옷을 사러 가는데 옷이 좀 작은 거예요. 또는 신발이 좀 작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 요거보다 조금 한 사이즈 큰 거 좀 주실 수 있나요? 궁금하네요. 있는지 궁금하네요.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I'm wondering if 그대로 써놓고요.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다. A bigger size. 약간 더 큰 사이즈. For this. 이게 티셔츠면 티셔츠, 바지면 바지, 운동화면 운동화가 되겠죠. 그래서 옷이라고 대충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은 이거보다 더 큰 거 있는지 궁금하네요. 더 큰 치수 있으신지 궁금하네요. 그럴 때 I'm wondering if랑 you를 연음을 시켜서 if you가 됐고요. Have는 have까지만 하면 되고요. Have a bigger size. Have a bigger size예요. Have a, have a를 쓰시면 되겠네요. Have a. 자, 그러면 따라해 볼게요. I'm wondering if you have a bigger size for this. I'm wondering if you have a bigger size for this. I'm wondering if you have a bigger size for this. 입니다. 더 큰 사이즈가 있나 궁금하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뭔가 예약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자리를 예를 들어서 맡아야 되는 상황인 거죠. 예를 들어서 뭐 daycare에 우리 애 자리를 하나 맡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방 같은 걸 예약해서 내가 찜해놓고 싶은 거죠. 미리 pay를 해서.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예약해서 그 자리를 찜해둬도 되나요? 이런 거를 영어로는 어떻게 할까요? I'm wondering if를 그대로 쓸 거고요. I can book, book은 예약을 하는 거잖아요. 내가 예약을 하고 and 그런 다음에 hold the spot, 그 자리를 spot을 hold, 붙잡아 놓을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찜해 놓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건 내 거. 건드리지 마. 아무한테도 주지 마. 그래서 hold the spot, spot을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예약을 해서 이 자리를 내 거로 딱 잡아놓을 수 있나요? 를 어떻게 하느냐? I'm wondering 하고 if I 연음되죠? If I can까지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If I can book and hold the spot, hold the spot이 됩니다. I'm wondering if I can book and hold the spot. 짧게 하고 싶으면 I'm wondering 한번 띄고 if I can book and hold the spot 이렇게 하셔도 돼요. 짧은 버전이랑 길게 연음시킨 버전 하나씩을 들려드리면 나눈 버전 I'm wondering if I can book and hold the spot.
될 거고요. 길게 해볼게요. I'm wondering if I can book and hold the spot 이 될 겁니다. 여러 둘 중에 아무거나 더 잘 되는 걸로 우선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예약을 해서 그 자리를 쫙 찜해 놓을 수 있을까요? 이거고요. 그 다음에 전화가 오는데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지금. 하는 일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전화해도 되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으면 I'm wondering if I can call back. 전화를 다시 하는 거예요. Later, 나중에. 이어서 얘기하면 I'm wondering if I can call back later 해주시면 됩니다. 따라해 볼게요. I'm wondering if I can call back later. I'm wondering if I can call back later. I'm wondering if I can call back later. 나중에 전화해도 돼요? 거죠. 자, 다음 표현은 여러분이 이제 여행을 가거나 그래서 기차를 예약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뭐 비행기표 등을 예약해야 될 때 저는 언제 어디로 가고 싶은데 가능한 좌석이 있나요? 가능한 좌석이 있나요에 대한 표현입니다. 자, 우선 I'm wondering if 뒤에 there's available seat이란 문장이 붙어 있습니다. There's 있습니다. Available 가능한, seat 좌석이 됩니다. 그러면 가능한 좌석이 있습니다인데 그걸 I'm wondering if에 붙이면 가능한 좌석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연음시켜서 발음을 해보면 I'm wondering if there's a, 그래서 if there's a를 같이 붙여버립니다. 자, 근데 if there's an이 되겠네요, 이번에는. 왜냐면 an이 붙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if there's an available seat가 되겠죠. 그래서 I'm wondering if there's an available seat. I'm wondering if there's an available seat. I'm wondering if there's an available seat가 됩니다. 가능한 자리가 있나요? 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입니다. 오늘의. 여러분이 유명한 레스토랑을 갔어요. 근데 유명한 레스토랑은 항상 대기자가 많죠. 그랬을 때 앞에 이제 호스티스한테 제 이름 좀 waiting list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얘기할 때 대기자에 좀 올려주세요. 자, 이거를 I'm wondering if 궁금합니다. You can put me 나를 놔줄 수 있는지. 어디에 놔줘요? On the wait list. 그래서 wait list에 나를 놔줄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waiting list라고도 쓰고 wait list라고도 많이 씁니다. 나를 waiting list에 딱 놔줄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라는 표현이고요. 여기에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우리 애 좀 넣어주세요. 그럼 남자면 put him on the wait list, put her on the wait list가 되겠죠. 자, 오늘은 저 좀 대기자에 좀 넣어주세요. 입니다. 그래서 I'm wondering 다음에 If you can 다 합쳐서 연음을 시키면 if you can 정도가 되겠죠. If you can put me on the wait list. I'm wondering if you put me on the wait list. I'm wondering if you put me on the wait list 가 되는 것입니다. 저 좀 대기자 명단에 좀 넣어주세요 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10가지 문장을 해봤고요. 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I'm wondering if 다음에 나올 말들을 중간에 몇 가지를 blank 처리를 해서 안 보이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의미를, 한국말 의미를 보시고 그 blank를 잘 채워서 한번 말하기 연습을 해보시고 맨 마지막에 더 한 세트를 연습하실 때는 제가 한국말만 보여드려요. 한국말만 보여드리고 여러분이 가능한 기억을 해내서 아니면 문장을 맞춰서 영어로 얘기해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말하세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wondering if he's okay now. I'm wondering if there's a washroom around here. I'm wondering if you open tomorrow. I'm wondering if I can pay later. I'm wondering if I can pick him up early. I'm wondering if you have a bigger size for this. I'm wondering if I can book and hold the spot. I'm wondering if I can call back later. I'm wondering if there's an available seat. I'm wondering if you can put me on the wait list.
I'm wondering if he's okay now. I'm wondering if there's a washroom around here. I'm wondering if you open tomorrow. I'm wondering if I can pay later. I'm wondering if I can pick him up early. I'm wondering if you have a bigger size for this. I'm wondering if I can book and hold the spot. I'm wondering if I can call back later. I'm wondering if there's an available seat. I'm wondering if you can put me on the wait list.